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엘지 헬로비전에서는 지자체장을 초청해 지난 성과를 돌아보고 을사년 새해 중점 계획을 들여보는 신년 대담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강수현 양주시장은 삼십만 인구 도시에 걸맞은 교통과 교육, 일자리를 지속적으로 갖춰나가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인구 증가율 전국 일 위, 출생률 전국 삼 위를 기록하며 인구 삼십만을 바라보고 있는 양주시. 강수현 양주시장은 포천 세종고속도로와 교외선 재개통 등 광역교통망 확충을 지역의 가장 큰 변화이자 성과로 꼽았습니다. 도시 성장에 필수적이지만 그동안 부족했던 교통망이 생기면서 인구 유입의 발판이 마련됐다는 겁니다.
완전 양주가 상당히 지금 뭐 다시금 살아나고 또 다시금 옛날에 명성을 되찾아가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명성.
광역교통 인프라가 이제 형성이 되면서 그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지금 어떤 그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만큼 양주시는 올해도 지티엑스씨와 칠 호선, 방성 삼북간 도로 등 교통망 확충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또 관광객 방문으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교외선 역사 등을 중심으로 한 관광 상품도 개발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그 일영역도 지금 그 다시 저기 그 복원 사업을 하고, 그다음에 장흥 일대에 그, 그 관광 사업을 해서 뭔가 좀 이 관광, 저 장흥이 관광지로 다시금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저 장흥을 만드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강 시장은 시민들이 교육을 이유로 지역을 떠나지 않도록 교육발전특구 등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정책 마련도 약속했습니다.
그 도시와 농촌이 확연히 이게 나눠지다 보니까는 일단 지금 신도시 지역에는 학교나 이런 교육 여건이 많이 부족해서 난리고, 또 이 우리 서부권인 읍면 지역은 그 학생들이 사실 없어서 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균형 있게.
맞아요.
일자리와 기업 유치에 있어서는 양주역을 중심으로 한 역세권 개발 사업과 테크노밸리의 시너지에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아파트 분양과 기관 입주 논의 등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경기 북부 상공회의소가 지금 그, 그 입주를 지금 희망하고 있어서 지금 거기하고 지금 그 투자 협약을 맺고 있고, 그 첨단 산업 관련된 그 학과가 있는 학, 대학들이 그곳에 지금 입주하겠다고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저기 타진 중에 있습니다.
아, 네네. 아.
이외에도 강 시장은 민생 회복을 위한 경제정책뿐만 아니라 국제스케이트장 유치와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건립 등 꼭 이루고 싶은 중점 분야에 대한 구상을 내놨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양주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는 강수현 양주시장의 신년대담은 십 일 밤 아홉 시 십 분 채널 이십오 번에서 방송됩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
지난 사 일 밤 열두 시 삼십 분쯤 포천 영북면에 있는 주차되어 있던 차량에서 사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포천 영북면의 한 야외 주차장에서 차량에 불이 났다는 일일구 신고가 접수돼 진화 작업에 나선 소방당국은 차 안에서 사십 대 남성 A씨가 숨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현재까지 범죄 혐의점은 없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자세한 사망 경위를 찾기 위해 부검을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 일 낮 열두 시 이십 분쯤 양주시 백석읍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건물 한 개 동을 태우고 발생 후 약 다섯 시간 십 분 만에 진화됐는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공장 밖 논에서 난 불이 건물로 이어졌다는 최초 신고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지난 사일 오후 두 시 오십칠 분쯤 양주시 삼숭동의 한 창고에서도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지난 사일 오후 두 시 오십칠 분쯤 났는데요. 창고 건물과 의류 원단 등을 태우고 발생 약 네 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는데요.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의정부시는 올해도 저장강박 의심가구 주거환경 특수청소사업을 지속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저장강박 증세로 인해 주거환경이 극도로 열악해진 가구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사업을 추진해 이천이십삼 년 열 가구, 이천이십사 년 일곱 가구를 대상으로 청소를 지원했습니다. 주변에 저장강박 의심 가구로 도움이 필요한 대상자가 있으면 시 복지정책과 희망복지팀 또는 관할 주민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영하의 맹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밤사이 서울 지역에서 수도 계량기 동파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사 일 오후와 오 일 새벽 사이 서울의 수도 계량기 동파는 스물세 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지난 삼 일과 사 일 발생한 열네 건에 비해 두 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파손된 계량기는 모두 복구가 완료됐으며 수도관 동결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시는 비상근무 쉰두 개 반 백팔십일 명과 순찰 백오십육 명 규모의 한파 상황실 운영을 통해 한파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오세훈 서울시장의 규제 철폐 일 호인 상업 준주거지역 내 비주거시설 비율 완화에 나섰습니다. 현재 서울시내 상업지역 내 주거 복합 건축물의 비주거시설 비율은 조례상 연면적 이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서울시는 이 같은 비율을 앞으로 십 퍼센트로 낮추고 준주거지역은 용적률 십 퍼센트 이상을 아예 폐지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이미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결정된 백칠십칠 곳은 계획 재정비를 통해 규제 폐지가 가능한 상황이어서 자치구별 재정비가 아닌 서울시가 일괄 정비하는 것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번 지구단위 계획 변경안에는 지난해 용적률 체계 개편에 따라 허용 용적률을 조례 용적률의 일 점 일 배 상향하는 아흔여덟 개 구역에 대한 재정비안 등도 포함됐습니다.
지난 십이월 수도권 주택매매 거래량이 전달보다 칠 점 일 퍼센트 감소한 가운데 전월세 거래량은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주택통계를 보면 지난 십이월 전국 주택매매 거래량은 사만 오천구백이십일 건으로 전달보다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했는데요. 수도권 주택매매 거래량은 이만 이백삼십오 건으로 전달보다 칠 점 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전월세 거래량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십이월 전국 전월세 거래량은 이십일만 칠천구백칠십일 건으로 전달보다 십사 퍼센트 증가했고 수도권 전월세 거래량도 십사만 삼천사백구십사 건으로 전달보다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 물가 오름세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십오 점 일로 전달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품목별 동향을 보면 농축수산물이 전달보다 이 점 이 퍼센트로 크게 올랐고 상품과 공업제품이 전달보다 각각 영 점 칠 퍼센트와 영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와 함께 전기와 수도, 가스는 영 점 삼 퍼센트, 집세와 공공서비스는 각각 영 점 일 퍼센트와 영 점 팔 퍼센트 올라 물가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지반 침하로 일 년 넘게 중단됐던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인천 청라 연장선 공사가 재개됩니다. 인천시 도시철도 건설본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지하수 유출과 지반 침하로 공사가 중단된 칠 호선 인천 청라 연장선 육공구 구간에 대해 토목학회 용역과 국토교통부 승인을 거쳐 오는 칠월부터 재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해 하반기에는 지하수 유출을 최소화하는 차수 공사를 완료했고 다음 달부터 삼 개월 동안 청라 국제도시역 주변에서 지질환경 개선 공사를 진행할 예, 계획입니다. 또 개통에 필요한 열차 회차선을 영영사 번과 영영오 번 정거장 사이에 추가로 건설하기 위해 설계 변경도 진행합니다. 다만 이번 공사 차질에 따라 일에서 오공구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에, 육공구와 스타필드 청라역은 오는 이천이십구 년에 상반기에 각각 개통할 예정입니다. 경기도는 올해 주차 환경 개선 사업에 도비 백육십오억 원과 시군비 오백오십사억 원 등 모두 칠백십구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구도심 주택 밀집지 토지 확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공원이나 유휴부지 등을 활용해 입체식 주차장을 만들 때 우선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가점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또 개방 시간 외 무단 주차로 인한 무료 개방 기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차단기 설치와 안전관리자 의무 배치 등을 추진합니다. 도는 서른한 개 시군 주차장 담당 공무원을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한 뒤 이십일 일까지 시군 신청을 받아 다음 달 중 지원 대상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경기연구원이 지난해 부천 호텔 화재를 비롯한 최근 경기도 재난 사례를 분석한 결과 기존 컨트롤타워 확립만으로는 재난에서 신속한 대응이 어려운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열악한 현장 대응 환경과 신속성 집착 등의 제약으로 단순 매뉴얼 중심의 대응이 한계를 드러내고 있으며 재난에서 필요한 정보가 충분히 제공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하향식 통제보다는 재난대응 조직이 협력하고 관리하는 방식으로 운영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면서 임무 중심의 거버넌스 관행 확립, 인권 침해 개선, 재난안전 데이터 관리 체계화, 공공관계 형성 등을 포함한 협업 기능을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도가 올해 칠백이십오억 원을 투입해 구천백육십삼 개의 장애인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오일 밝혔습니다. 도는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세부 추진 사업 스물일곱 개를 마련했는데요. 행정도우미와 도서관 사서보조, 시각장애인 안마사 파견 등 전국 최대 규모로 일자리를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의 직업훈련과 직업재활 서비스의 질을 향상한다는 계획입니다.
최근 인천 지역으로 난민 신청이 몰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무부가 공개한 지방 출입국 외국인 관서별 난민 신청 현황을 보면 난민 제도가 시행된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부터 지난해 말까지 인천 지역 누적 난민 신청 건수는 만 칠천칠백육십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서울 사만 육천백구십육 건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수치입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삼 년과 지난해로 범위를 좁히면 인천이 서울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천구백삼십 건이, 지난해에는 삼천칠백육십사 건이 신청됐는데 국내 전체 신청 건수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숫자입니다. 법무부는 인천이 수도권이라서 살기 편리하면서 서울보다 집값을 비롯해 생활비가 적게 드는 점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국내 누적 신청 건수는 십이만 건을 넘어섰으며 심사에는 평균 사 년 이상 소요되고 난민 안정 인정률은 이 점 칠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난민 신청 사유는 정치적 의견이 이만 사천오백십삼 건으로 가장 많았고 난민 신청 상위 오 개국은 러시아와 카자흐스탄, 중국, 파키스탄, 인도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가 다자녀 가구와 청년, 소상공인 등을 상대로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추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추가 지원 대상은 다자녀 가구와 청년, 생애 최초 차량 구매자와 차상위 계층, 택시 구매자 등으로 전기차 구매 시 최대 백만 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소상공인과 차상위 계층, 농업인이 전기 화물차를 구매할 경우에는 이십만 원의 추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천시는 올해 전기차 보조금 지원 사업에 약 삼백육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경기도가 올해 이천육백팔십구억 원을 투입해 스마트 축사관리 시스템 구축 등 축산정책을 추진합니다. 도는 이천이십오 년도 축산시책 추진계획을 마련하고 시행에 들어갔다고 오 일 밝혔는데요. 우선 아이씨티 기반의 스마트 축사 관리 시스템 도입 등 경쟁력을 높이는 데 천육백십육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또 축산 분야 탄소 중립을 위해 삼백이십육억 원을 투입할 예정인데요. 가축재해보험 등 이백구십억 원을 투입해 피해 발생 시 축산농가의 경영안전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올해 임용시험 합격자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도교육청은 분야별 지원자 오천여 명 가운데 천팔백팔십오 명을 최종 합격자로 선정했습니다. 유치원은 여든 명, 초등학교 천육백사십육 명, 특수유치원은 쉰세 명, 특수초등학교는 백육 명입니다. 최종 합격자는 오는 십 일부터 진행하는 직무연수를 거쳐 도내 학교와 유치원, 기관에 순차적으로 임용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